그러니까 저는 커피 이런 것도 잘 안 사 먹거든요. 아니면 도시락을 싸서 다닌다던가, 그리고 쇼핑을 안 해요. 운동하는데 돈을 써요.
와, 대박이다. 어떤 운동하세요?
근데 그것도 아파트 커뮤니티에 있는 월 만 원짜리 써요.
음. 네. 그냥 보통 우리가 삼십 대 중후반에 결혼을 하니까 심리적인 압박감이나 불안감은 없으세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있습니다. <laughs>
바빠서 돈을 거의 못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 저금했던 것 같은데요.
진짜로?
네.
얼마까지 모으셨었어요?
현금은 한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일곱.
아, 지금 직장 다니고 계시나요?
네네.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저 미용,
아, 미용이요? 혹시 그러면 미용 직군에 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 팔 년 차. 고등학교 때부터 일해가지고.
어, 진짜요?
네.
지금 팔 년 차이시면은 연봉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된 거예요?
삼천은 넘는 것 같아요.
삼천 넘는 거예요?
네, 근데
그러면은 한 달에 받는 월급이 있으면은 고정비랑 저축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 돼요?
십 퍼센트?
아, 십 퍼센트? 아, 혹시 그러면은 재테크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어, 아니요.
재테크를 따로 생각하지 않으셨던 이유도 있나요?
저 겁이 많아서 잘 몰라가지고.
아, 겁이 많아서?
음.
아, 보통 요즘에 막 코인이나 주식 잘 된다고 하면서 너도 나도 막 해보라고 하잖아요. 한 번도 그런 걸 해봐야겠다는 생각도 안 해보신 거예요?
네.
어, 혹시 그러면 혹시 나만의 경제적인 목표 같은 것도 있으세요?
그냥 내 집 마련? 나중에?
내 집 마련?
여기 말, 서울 말고.
아, 서울 말고? 아, 지방에?
네네.
아, 나중에 지방 가서 사실 의향이 있으신가 봐요?
네네. 어, 네. 미용실 하나를 제 거를 차리는 그런 거.
아, 예, 예.
네.
아, 야망 가셨네.
아니, <laughs> 한가, 작은,
그때쯤이면 나이가 몇 살쯤 될까요?
삼십 대 한 초중반 되지 않아요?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월급에 만족하시나요?
아, 아니요. 아, 좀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어, 그럼 더 열심히 해서 수입을 늘리겠다.
음. 네. 인센을 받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아, 얼마 안 되셔가지고.
음.
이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여덟 살.
아, 스물여덟이세요?
네.
아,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스타트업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을 하고 계세요?
네.
어, 대표님이셨네. 어, 어떤...
저희는 장애인 일자리 플랫폼 운영하고 있고 기업 인사 담당자분들이 장애인 채용을 해야 할 때 저희는 디지털 직군 개발자분들 이제 채용 연결해주는 플랫폼 사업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지금 연매출이 어떻게 되나요?
어, 지금 저희가 작년에 개인 사업자로 해서 도 얻었고 올해 법인 사업자로 전환해서 지금 투자 라운드 뛰고 있습니다.
아, 아, 그래요?
네.
올해는 지금까지 매출이 얼마 정도 돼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대표님이셔서 조금은 민감할 수 있지만 대표님이 지금 받고 있는 연봉은 어느 정도인지.
네. 무보수로 하고 있습니다.
무보수요?
네.
사실 이제 삼십 대를 앞두고 있잖아요.
아, 네.
그냥 보통 우리가 삼십 대 중후반에 결혼을 하니까 심리적인 압박감이나 불안감은 없으세요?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모아둔 돈 얼마나 있으세요?
이천만 원 정도.
이천만 원 정도?
네.
혹시 그러면 재테크 해보신 적 있으세요?
네, 해봤습니다.
어? 재테크 어떤 거 해보셨어요? 그런 거 말하는데.
배당주, 네.
혹시 수익률이 얼마나 되십니까?
수익률은 높지 않아요. 칠 퍼센트?
칠 퍼센트?
네.
오, 그래도 뭐 은행 이자보다 높네요?
네.
혹시 어떤 거 투자하셨어요?
코카콜라, 쓰리엠 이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혹시 그럼 나만의 경제적 목표가 있다면 향후 몇 년 동안?
투자금 많이 받아서 기업 상장시키고 직원들한테 많이 혜택 주고 싶습니다.
네. 기업, 기업 가치 몇 억까지?
칠십억.
오케이, 오케이, 칠십억까지.
네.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서른 후반이요.
네.
<laughs> 네.
혹시 그러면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
지금 회사에서 관리직 하고 있어요.
관리직? 연차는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오 년 차.
그럼 이 관리직으로 넘어온 지가 오 년 차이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면 그 전에는 어떤 일 하셨어요?
대기업 외국계 회사에서 있다가 창업 좀 하다가 다시 회사로 복귀했어요.
그 기간을 전부 다 합치면 내 연차가 얼마나 될까요?
십 년 좀 넘는 것 같아요.
어, 십 년이요? 현재 연봉 수준은 얼마나 될까요?
일억대 되는 것 같아요.
아, 혹시 그러면 어떤 걸 관리하나요?
제가 지금 임대업 쪽 공유오피스 쪽 하고 있는데 거의 전체를 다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에 들어가는 고정비가 있을 거고 내가 저축하는 저축비가 있을 텐데 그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 네. 삼분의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저축을요?
네.
허, 엄청 많이 하시네요.
네.
한 삼백오십 정도를 저축한다.
네, 맞아요.
대단하시네요.
<laughs>
총 커리어를 합치면 십 년 차시잖아요. 총 모으신 자산 규모가 얼마인지도 궁금하거든요.
한 십억 되는 것 같아요.
<gasps> 십억이요?
네.
그냥 부동산 투자하셨어요?
부동산 투자했습니다. 네.
어, 어떤 투자하셨어요?
아파트를 장만했는데
그러면은 지금 부동산의 가치가 한 십억 정도인 거예요?
부동산은 사실 지-, 그게 많이 올라가지고 거의 두 배가 됐어요.
그럼 이십억이에요?
네.
어, 뭐야, 그럼 자산 가치가 이십억이시네요. <laughs> 다른 재테크는 안 하세요?
다른 재테크는 보험이랑 적금 이런 거.
자산 가치도 잘 끌어올리셨는데 그렇게 하셨던 이유가 있을까요?
네. 좀 절약하시는 좀 부모님 밑에서 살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커피 이런 것도 잘 안 사 먹거든요.
네.
점심을 사 먹으면 저녁은 집에서 먹고, 아니면 도시락을 싸서 다닌다던가, 그리고 쇼핑을 안 해요.
어?
되게 오래 생각하고 사고, 그러니까 충동 구매를 안 해요. 운동하는데 돈을 써요.
와, 대박이다. 어떤 운동 하세요?
근데 그것도 아파트 커뮤니티에 있는 월 만 원짜리 써요.
음. 네.
<laughs>
정말 유난히 저축을 엄청 엄근진으로 하신다.
아, 근데 이제 저는 먹는 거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명품 이런 거 대신 먹는 거에 돈을 쓰는 걸 좋아해서.
이 정도 되면 이제는 좀 덜 엄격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저희 아버지가 자수성가하신 분이셔가지고, 사람은 언제 힘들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절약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라고 가르침을 받아서 저는 이백억 모으는 게 꿈이어서요.
어.
<laughs>
이 영상을 또 사회초년생들이 많이 보실 텐데 좋은 말씀 해주실 수 있는 게 있다면?
꼭 저축은 삼분의 일은 하셔야 됩니다. 충동구매는 안 되고 절약하는 삶을 살고 자기 개발을 위해 자기가 원하는 적성을 꼭 찾아서 배움에 열심히 하여라.
아, 멋지네요. 나는 내 또래 중에 자산 가치가 상위 몇 퍼센트인 것 같다.
이십 퍼센트?
상위 이십 퍼센트? 겸손하시네요.
네, 부자친구들 인터뷰할 정도 부자 아닌데 이백억 모아야 그때 인터뷰해야 되는데.
어, 그때 또 나와주시나요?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스물여덟.
혹시 그러면 지금 무슨 일 하세요?
아, 지금은 쉬고 있어요.
쉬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한 반년?
그럼 그 전에 어떤 일 하셨어요?
원래 마케팅.
마케팅! 어, 저랑 같은 일 하시네요.
아, 그러세요? <laughs> 육 년 차.
그래서 연차가 어떻게 되셨어요? 육 년 차 정도면 연봉 수준은 얼마나 돼요?
근데 저희가 높지 않은 회사였어서
네.
네.
삼천육백이었거든요, 마지막에.
삼천육백.
근데 제가 중간에 한번 팀을 바꿔서 다시 초기화되긴 했었거든요.
네. 회사 생활하면서 저축도 하고 하셨을 것 같은데 내 고정비 또는 생활비와 저축비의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하거든요.
백에서 많으면 백오십 정도?
아, 그러면 지금 한 육 년 정도 일을 하셨는데 그동안 얼마 정도 모으셨어요?
제가 근데 그 퇴사한 이유가 강아지가 아파서였는데 <laughs> 거기에 좀 많이 들어가 가지고 그 전에는 칠천이었었거든요.
어. 응.
근데 강아지 때문에 한 천, 이천 정도 쓰고 저도 아프고 병원 데려가야 돼서 차 사고 했더니 지금은 한 사천 있어요.
어. 음. 어.
<laughs> 음.
재테크 같은 거 해본 적 있으세요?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어, 왜요?
네. 어, 잘 모르기도 하고 막 돈 잃었다던가 꼭 부장님들이 그 얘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laughs>
재테크를 하면 내가 모았던 돈에 어, 조금의 더 불릴 수 있는 여지가 커지잖아요. 그런 걸 해보고 싶다는 욕심도 안 들었어요?
드는데 그 정도 깡따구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어... 앞으로의 뭔가 목표 같은 거는 없을까요?
근데 원래는 서른 살 되기 전에 일억 모으고 싶었던 건데 지금 살짝 많이 빠그라져 가지고 삼십 한 오 살까지로 보려고요.
아, 어, 어, 어. 어, 어.
<laughs>
왜 하필 일억이에요, 근데?
일억이 약간 큰 돈 같기도 한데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돈이어서.
어... 내 주변 또래에 비해서 내가 모아온 돈은 상위 몇 퍼센트인 것 같다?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지 않을까. 지금 제 나이여도 아직 신입이신 분들이 더 많으니까.
맞지. 아... 그럼 마지막으로 저는 아까 전에 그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강아지를 좀 책임감 있게 키우려면 내가 돈이 있어야 될 것 같아서 모았다. 그런 생각이 드셨던 이유는 뭐예요?
그게 제가 처음에 동물병원 일을 했었잖아요.
아,
그래서 진짜 엄청나게 돈이 나가는구나 했거든요. 한 번 긁는데 막 천만 원, 수술비 막 오백만 원 이러니까 돈을 많이 모아놔야겠다, 혹시 모르니까.
어, 음,
그래서 그때부터 그냥 계속 모았던 것 같아요.
어. 어떤 한 생명을 내가 책임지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뭔가 자산이 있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죠?
네.
아, 인터뷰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진짜요?
육십이에요. 네.
헉, 진짜 전혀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혹시 무슨 일 하세요?
네. 아, 저 요리사예요.
아, 요리사 하시는구나. 혹시 요리는 어떤 요리 하세요?
일본 요리하고 있어요.
아, 일본 쪽으로? 아, 일식 요리 하시는구나.
네.
그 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요리는 한 삼십팔 년 정도 했죠.
삼십팔 년이요? 연봉 수준이 얼마나 되나요?
일식을 오리지널로 하는 사람들은 연봉이 그러니까 사, 오천에서 일억 정도 바라보면 될 거예요.
아, 이제 마, 많이 받는 분들은 일억 정도고.
네. 사백, 삼백칠십 이렇게 받는 사람도 있고 있습니다.
아, 어, 대표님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이신 건가요?
어, 저 같은 경우도 한 사백 가까이 받습니다.
아, 사백 가까이 받고 계시고. 혹시 그러면 이제 월급에서 평소에 저축 비용이나 고정 비용이 비중이 어느 정도 되세요?
집에다가 맡기는 스타일이니까 우리는 일하는 스타일이라 돈은 뭐지 손을 안 대요.
네.
원래 가장들이 그러잖아요.
그런 재정적인 거는 사모님께서 관리하신다고 하셨는데 재테크 같은 거 따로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아, 그런 거 안 합니다. 예.
안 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솔직히 그런 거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니까 솔직히 그런 건 관리 안 합니다.
네. 아, 그런 거를 뭐 한번, 한 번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는 욕구도 없으셨어요?
그런 나이가 지났죠, 저희는 이제.
예, 결혼하시기 전에는 월급에 저축비가 얼마나 되셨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돈 엄청 모았죠. 그 당시 우리나라 경기가 좋았으니까 남는 게 다 돈이에요, 진짜. 거짓말 아니에요. 뭔 일을 해도 옆에서 다 그만큼의 대가가 왔었고, 그다음에 뭐 그렇죠.
혹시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근데 혹시 지금 무슨 일 하세요?
삼십 대 후반. 외국의 대학교에서 일하고 있는데 교수 준비하고 있고 지금 박사 이제 졸업 논문 발표 전이라 수업하고 있어요.
아, 진... 취업 전이신 건가요? 뭐 취업의 기준으로 따진다면?
아, 원래 삼성에서 일을 했었는데 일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제 다시 연구생 하러 이제 외국에 간 거죠.
어. 아, 삼성에서 얼마나 일하셨어요?
십 년 가까이 한 것 같은데요.
십 년이요?
네.
어, 되게 오래 하셨네요? 어, 근데 왜 그만두신 거예요?
네. 힘들고 뭐 맨날 사무실에만 있으니까 다양한 삶을 좀 살아보고 싶어서 다른 길을 찾아간 거죠.
아, 그러면 그 한 직장에서 한 십 년 계셨던 거예요?
아, 네.
그때 당시에 삼성 쪽이면 연봉 수준은 얼마나 돼요?
네.
거기는?
초봉이 사천, 성과금 빼고 사천 받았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한 십 년 차쯤 되면은 한 팔천까지 올라가나요?
아, 그거는 본인 성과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아, 그 월급을 받고 나면 고정비로 지출되는 비용이 있고 내가 저축하는 비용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 비중이 어느 정도로 가져가셨어요?
바빠서 돈을 거의 못 쓰고 살았던 것 같아요. 칠십 퍼센트 이상 저금했던 것 같은데요.
진짜요?
네.
마지막에 퇴사하기 직전에 얼마까지 모으셨었어요?
현금은 한 이억 정도 모았던 것 같고 다른 이제 부동산 투자가 좀 잘 돼서 네, 그래서 그만둔 것 같아요.
어, 어떤 재테크를 위주로 하셨어요?
저는 재개발만 해요.
아, 어, 재개발을 하신 이유가 있어요?
소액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다 쓰러져 가는 집을 샀는데 그게 이제 재개발이 된 거죠.
네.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았어요?
아직 안 끝났고 그때 전세 끼고 일억 가지고 삼억짜리를 샀고요. 지금 이제 아파트 올라가고 있어요.
얼마까지 올랐어요, 지금?
일반 분양 십이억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자산에 부채가 껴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지방에 있는 상가는 네, 대출이 조금
어, 또 있으시네요, 뭐가? <laughs> 뭐 계속 하나씩 나오네.
경매를 조금 해가지고 네.
아, 경매하세요?
네, 입찰은 많이 해봤는데 낙찰된 거는 두 개.
혹시 그럼 부동산 말고 다른 재테크는 하신 거 없으세요?
금 사요.
자산 가치가 꾸준히 오를 수 있는 것만 투자를 한다는 느낌이 드는데 그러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 네네네. 예전에 어릴 때 소액으로 투자하는 걸 찾다가 펀드 한참 유행이어서 펀드를 했었어요. 근데 이천만 원을 홀랑 날리고 네, 그다음부터는 주식이나 펀드는 안 하고 이제 실물이 있는 것만 투자를 하고 있어요.
어. 그럼 이제는 앞으로 대표님만의 뭐 경제적인 목표는 없으신 거고,
지금 목표는 그거예요. 있는 거 잘 지키자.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만족해야지 욕심 부리면 큰 돈도 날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마지막으로 대표님 나이 또래에 비해서 내 자산 가치가 상위 몇 퍼센트라고 생각하세요?
인터넷으로 조회해 보니까 제 나이대에서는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요? 상위 일 퍼센트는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희 이제 어떻게 보면 보고 있는 사회 초년생들한테 해줄 수 있는 조언은?
아, 이거는 제가 제 동생한테 진짜 마르고 닳도록 얘기하는 건데 뻔한 얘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일단 시드머니가 없으면 안 돼요.
진짜 돈이 하나도 없으면 백만 원을 만드는 연습부터 하고 그다음에 천만 원 만드는 거. 천만 원 만들고 나면 다음은 조금 굴러가는 바퀴가 커서 쉬워요. 일단 목돈을 만드는 습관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인터뷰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부자친구들이라고 채널 아시나요?
아, 네네. 몰라요.
혹시 구독 의향 있으실까요?
아, 네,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잠깐만요. 열어볼게요. 이 오만 명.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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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요?
아, 맞다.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